아, 이거 포스터 이미지도 하나 좀 넣어주지. <laughs> 굳이 이걸 두 개로. 저기요. <laughs> 그린나래 미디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가박스의 숑피디입니다. 오늘 제가 볼 영화는 슬픔의 삼각형입니다. 근데 좀 걱정이 되네요. <laughs> 슬픔의 삼각형 보고 오겠습니다. 자, 영화 보고 왔습니다. 슬픔의 삼각형이었고요. 루벤 외스틀룬드 감독님의 새로운 작품입니다. 칸 영화제가 굉장히 사랑하는 젊은 감독님이라고 소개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전 작품인 더 스퀘어도 황금종려상을 받았고 슬픔의 삼각형도 제75회 칸 영화제에서 황금종려상을 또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왜 받았는지 알 것 같아요. 진짜 일단은 장르는 코미디가 맞고요. 그 앞에 단어를 하나 추가한다면 블랙 코미디인 것 같아요. 보통 일상생활에서 대화 나누지 않는 그런 소재일 수도 있고 논쟁의 주제일 수도 있고 생각의 주제일 수도 있는 그런 것들을 영화 속에 코미디적인 요소로 아주 가득가득 채워진 영화였고요. 노골적인 묘사도 있고요. 자극적인 묘사들도 영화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를 보기에 막 거북한 고어한 표현이나 그런 게 있지는 않습니다. 저걸 저렇게 보여준다고? 야, 어머 세상에, 이 정도. 러닝타임이 꽤 길잖아요. 굉장히 흥미롭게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갑니다. 그래서 지루하지 않습니다. 영화 정말 재밌고요. 굉장히 흥미롭게 러닝타임 꽉꽉 채우고 있으니까요. 몰입감 있게 흡입력 있게 영화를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잘 봤던 것 같아요. 약간 그런 모임 있으시면 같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어떤 얘기냐면 영화 속에 머물러 있는 영화들이 있잖아요. 이 영화 너무 재밌었어, 이 스토리 너무 즐거웠어 라고 끝나는 영화들이 있는데, 나쁜 영화라는 게 아니라 그런 영화들이 있는데, 이 영화는 영화 외적인 사회적인 모습이나 우리 일상의 모습들도 담겨 있고요. 영화를 보고 나서 이제 그것들을 봤을 때 생각들이 달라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영화를 보고 나서 평소에 어떤 시사적인 주제라든지 아니면은 생각해볼 만한 주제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많이 해보는 그런 모임이 있다면 이 영화를 같이 보고 그런 모임을 가져봐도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작게는 사람 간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요. 연인일 수도 있고요. 크게 보면 또 계급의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고요. 또 인종에 대한 이야기도 나온 것 같고요. 성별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요. 굉장히 다양한 주제를 코미디적인 영화 안에 어떻게 이걸 다 넣을 생각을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하나하나 다 넣어놨기 때문에 아마 다양한 주제로 대화가 가능하지 않을까, 이 영화를 보고 나서. 소개팅용 영화는 아닙니다. <laughs> 그리고 영화 자체가 굉장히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깔끔하고요. 깔끔은 아니고 <laughs> 간결하다. 좋네요. 너무 좋네요. 주제를 정하고 목표를 정해서 다 달려가는 그런 영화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꼬아가거나 돌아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약간 직진이에요. 그래서 이 영화를 보고 나서 이 감독의 이전 작품들이 또 궁금해지는, 더 스퀘어를 제가 못 봤거든요. 한번 이 감독님의 필모그래피를 한번 살펴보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영화 연출이 굉장히 세련됐고요. 보세요. 진짜 <laughs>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배급사에서 또 감사하게 또 선물을 보내주셨거든요. 제가 한번 이걸 한번 보면서, 구토 봉투인데 구토 봉투가 아니랍니다. 아우, 세상에. 네, 제가 깜짝 놀랐던 그 포스터 이미지인데요. 영화에서 프레첼 스틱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죠? 소재로 사용되기도 하죠. 약간 이것도 영화 속의 상징물로 등장하거든요. 생강 캔디입니다. <laughs> 요거랑 연결되는데 영화를 보신 분들이 이걸 다르게 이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자, 5월 17일에 개봉하는 슬픔의 삼각형, 저는 추천드립니다. 특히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 다양한 영화들을 즐겨보시는 분들은 이 영화 챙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생충을, 이게 근데 좀 이게 기념비적이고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작품이라 언급하기가 좀 조심스럽긴 한데요. 그 정도의 아성을 넘보라 이게 아니라 기생충 영화에서 다뤘던 주제나 그 소재들 이 영화에서도 같이 좀 중요하게 다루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주제를 흥미롭게 보셨던 영화 팬들이라면 이 영화도 굉장히 그 부분에서 즐겁게 보실 수 있을 영화니까요. 또 제가 느꼈을 때는 기생충에서의 어떤 장면을 또 오마주한 장면이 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장면도 한번 찾아보시고 영화도 즐겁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화를 보고 나서 또 다른 영화가 시작되는 그런 영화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루벤 외스틀룬드 감독님의 새로운 작품 제75회 칸 영화제에서 황금종려상을 받은 슬픔의 삼각형, 대단한 영화였습니다. <laughs> 여러 의미로 대단한 영화였으니까요. 슬픔의 삼각형 메가박스에서 즐기시고요. 전 지금까지 메가박스의 숑피디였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화 이야기, 메가박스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